아, 실디님이 이기셨어요. 예, 네. 아, 이긴 것도 있지만, 예, 또 쿠션에서,
뭐를 앞에다 놔갖고 뭐라 그러고 있어.
이제 조금 이제 몸이 풀리셨을 거예요. 네, 아까 경기가 중단돼 갖고 그때 아마 지치셨어요.
잘 맞은 것 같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좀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예.
아, 지약이네, 지약이네. 식이 없는 건 되게 힘들지.
자, 여기 이제 이남규 프로님이 이제 어느 정도 약간 회전에 의해서 밀리기 때문에 그걸 이제 보고 밀림을 감안해서 치신 겁니다.
아니, 뭐 있지?
생각보다 좀 많이 갔어요. 자, 이쪽으로 치시겠죠? 확실히 곡구가 먹어요. 여기 딱 쳤을 때 요렇게 왔는데 여기서 딱 칠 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곡구가 확실히 먹어서 쫙 뻗어주죠. 야, 요거 그냥 이 공을 쳤으면 한 1점은 쳤을 텐데 그거는 필요 없다. 나는 야, 확실히 좋습니다. 우리 오늘은 이남규 프로님이 특별히 저희 동호인 분들을 위해서, 네, 아, 1점.
아이고까지.
네, 인. 자, 코너에서 3점입니다. 나왔습니다. 아웃. 자,
여기
과감하게 살짝 끌어서 각도 좋아요. 자, 그렇지. 우리 이남규 프로님 보면은 마세이를 충분히 치는데도 불구하고 마세이 잘 안 쳐요. 인. 어이구, 너무 세게 쳤다. 스위치예요?
네.
스위치면 초구 배치입니다.
초구예요? 아, 그래요?
네, 무조건 초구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네, 벌써 그랬어요.
떡이면 무조건 초구입니다. 유럽식 경기 룰을 적용해서 저희는 떡이면 무조건 초구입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에 아주
자, 저런 거에 이제 밀림을 이용하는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 예. 아, 모으려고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어떤 공의 밀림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공을 치는 부분에서는 이남규 프로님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저거는 이제 그 공의 구질을 알고 있다는 거죠. 와, 브라보. 직접. 자, 좋다. 이렇게, 그렇죠?
아, 여기서 밀린다.
아, 자연스러워요. 얼마나 좋습니까? 자유자재로예요. 이건 저쪽으로 보내서, 자, 요 배치에서 요렇게 치겠다. 이걸 다 감안하고 치는 거예요.
왜 그래?
아유, 그렇죠. 아, 이제 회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테이블이 약간 스핀을 잘 먹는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쳐도 많이 안 끌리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현이. 야, 네. 아, 이걸 그냥 치면 마사지 치면 맞았지만 최대한 이 공을 좀 얇게 치려고 하다가 그래야 이제 이쪽으로 오거든요. 네, 두껍게 쳤으면 일로 가기 때문에 좀 얇게 쳐서 치려고 하다가 실수한 거죠. 요즘 우리 실드는 나르고 있어요. 너무 빨라요. 야, 이걸 이런 걸 준다고?
이건 큐미스가 났어요.
진짜.
아, 이제 소리가 회복됐습니다.
길을 낮춰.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공에 따라 스피드 조절이 좋아요.
아니더라도
2,
얘도 돈 거잖아.
3,
아, 정교해요. 마세이 잘 안 찍어요. 이남규 프로님은 진짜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마세이를 안 찍는데, 마세이를 찍을 때는 이제 뭐냐면 컨트롤을 동반합니다.
6, 7,
컨트롤을 동반해서, 네, 그러니까 끌어치기가 주특기가 맞는 거죠.
많이 다쳤어요?
9, 10,
언더.
11, 12, 13,
아이고, 너 왜 따라와?
14,
누가 먼저 차지?
15,
당구가 딱 들어서기 전에
16,
이렇게 테이프를 딱 붙여줘야.
17,
거침없어요.
18,
마사지 안 치죠. 예. 이 동호인분들이 많이 느끼셔야 돼. 예, 아주 특별한 경우 모양을 만들거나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마사지를 아주 잘 안 칩니다.
준비해주고.
지금 공도 완쿠션으로 안 치고 좀 더 두껍게 치기 위해서 다이렉트로 쳤습니다.
2점 남았어. 3점.
자, 이거.
이게
이거를 컨트롤하려고 쳤는데
아씨, 호떡을 안 사갖고 왔더니 당이 떨어져서
아, 당이 떨어져. 호떡을 못 먹어. 그래서 맞아요. 아니 진짜 맞아요.
저, 공이
나이스 볼. 아, 나이스 볼.
지금 공을 크게 돌려서 거의 자기 위치로, 지금 내 노란 공이 키스가 나냐 안 나느냐 때문에 저 키스를 뺀 상태로 쳤어요. 자, 어쩔 수 없이 마사지로 가겠죠?
근데 왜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멋져요. 자, 키스로. 자, 조금 적당하게 때려요. 그래야 땅 때리고 올라가겠죠, 이렇게.
저런 게 아주. 자, 이거는 키스를 쳐서 요렇게 가고 얘는 요렇게 보내겠죠. 이쪽에서 만나게 하겠죠.
9,
아, 깝깝합니다. 야, 이거는 밀어서 키스는 없어요. 마세이밖에 없죠. 그쵸? 안에다 집어넣으면 방금같이 이렇게 생겨요. 의도해서 친 거예요. 기똥차죠. 이건 이제 방금 같은 경우는 아주 이 마세이를 아주 얇은 면으로 마치 그런 식으로 겨냥해서 공을 쳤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마세이를 잘 안 치지 말아야 돼요.
12, 13,
자, 드디어 아까 그 방송사고 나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14,
자,
15,
일부러 키스를 내고,
16,
아, 잘 쳐요.
17,
자, 072님.
18,
구장에 손님이, 회원분들이 12분 정도.
정말 좋습니다.
18, 마이너스 턴,
코브라님.
마이너스
그쵸?
턴,
지금 같은 공은 세면 안 돼요. 이게 길게 본다 그러면 공이 세면 여기서 코너링이 생기는 거거든요. 이제 너무 세게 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한번 살짝 끌어서 가겠죠.
2, 3,
아주 편하게 컨트롤하면서 편하게 치고 있습니다.
4,
이거는 이제 스핀샷으로 구사해서 일부러 저렇게 친 거예요. 죽여치기로 친 거죠. 아, 멋진 샷이었어요. 저런 경우는 약간 쇼트로 치시는 분들은 조금 저런 경우에 공을 치려고 그러면 엄청 두껍게 쳐요.
장난 봐라.
보이냐 또? 아, 보이네.
보이네.
<laughs>
이게 다 올린 거지, 사장님?
네. 아, 너무 좋아.
예. 너무 두꺼웠죠?
아, 좀 깊숙이 갈 것 같아요. 밀어서. 아, 좋다. 저도 이거 예측하기 좀 어려운 경우는 굉장히 맞세이, 웬만하면 맞세이 안 치는데, 자, 공각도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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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조금 더 얇게 쳤어야 되는데, 그쵸? 자세가 안 좋아.
뭐, 종이 어떻게 나냐? 관계없네.
코브라님, 냅다 내질러 버리네.
너무 들었어.
야, 야, 야.
따라하시네, 사장님. 따라하셔.
첫째 시간이었어.
인. 기존의 룰이었으면은 이거 다 끝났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이남규 프로님이 코너에서 3개만 아니었으면 진작에 끝났어요.
5,
그렇죠? 이걸 좀 강하게 쳐야 돼요. 너무 정확하게 느리게 때리면 숨어버려요. 흰 공이 노란 공이 붙어있고 빨간 공이 들어오면 힘든데 확실하게 쳤습니다.
어,
7,
미안.
나오다가
올라오다가
8,
형님들 거기 목소리 좀 조금만 낮춰주세요.
죄송합니다.
9,
와, 나이스.
10, 11,
자, 갑니다. 야,
12,
목적구를 오게 하는 두께와 스피드가 아주 좋습니다.
13, 14,
다시 뺐다가 다시 빨어 자유자재래요.
15, 10점 남았습니다.
네.
예. 아유, 못 살겠네.
아, 떡입니다. 저희 당구장의 특징은 떡이면 초구 배치입니다. 되려 점수가 치는 데 있어서 제한사항이 지금 몇 개 있어서 치기 어렵습니다.
16,
야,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기술을 한번 보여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과 같은 기술은 사실 치기 어렵습니다.
17,
그러니까 저렇게 치는 사람들도 저런 방식으로 치긴 하지만 저 두께를 써서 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저거보다는 더 얇게 쳐야겠죠, 일반적으로.
또 빠졌어. 이거 좀
다른 당구장이랑 다르게 지금도 요거는 조금 적응을 못한 거예요. 살짝 밀린단 말이에요. 잘못하면 숨어. 그래서 3분의 2 정도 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천당구랑 1000점 이상 치시는 분들하고 쳤을 때는 자기 점수의 3분의 2, 300이면 한 20개 치기가 쉽지 않아요. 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많이 느끼죠. 아, 내가 기본기가 많이 부족하구나. 이게 상대편이 공을 잘 주니까 내가 이만큼 어느 정도 친다고 생각을 하죠. 힘들어요. 그리고 이게 많이 쉬잖아요. 근데 보통 하점자분들끼리 치면은 와우, 뭔가 보여주려고 합니다.
공사를 많이 하시고
뭔가 보여주려다가 당한 거죠. 자, 좋아요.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사람이 한국에 지나가 잡아놔.
코브라님, 이남규 프로님을 상대로, 이남규 프로님 지금 거의 뭐 세리 없이 에버 거의 8점. 아, 대단하죠.
아이고, 공을 내가 얘를 받으면 안 되는데.
자, 5점 남으셨어요.
예.
남았습니다.
포기하다가 보니까
콩이 안 돼?
3, 나머지 3점.
쌍대,
4, 나머지 1점. 5, 나머지 1점.
돛대,
핑계도 주려고 했는데.
3쿠션입니다.
네.
3쿠션입니다.
거의 끝났어요. 아주 27분 만에 셧아웃 시키고. 이야, 키스를 완전히 뺐죠. 아, 잘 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